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올해를 시작한 것이 정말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가을이네요. 이렇게 세월이 빠릅니다. 가장 핫하게 출발한 자동차 제조사는 바로 GM인데요. 다른 브랜드와 다르게 디자인을 공개하면서 동시에 사전계약과 함께 출시 일정을 미리 알려주죠. 제조사의 약속처럼 올 가을에는 국내에도 익숙한 이쿼녹스 EV가 출시가 되는데 최종 양산차가 포착되었습니다. 그럼 얼마나 달라졌는지, 그리고 가격은 원래 가격 그대로인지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 차량인데 업데이트된 소식으로 만나보시죠. 드디어 이쿼녹스 EV가 출시되는데요. 미국 시장에 먼저 출시가 되고 이후 국내에도 출시될 가능성이 높죠. 지금까지 한국지엠은 여러 차례 새로운 전기차가 국내에도 출시가 됩니다. 이렇게 알려줬는데요. 정확히 어떤 차량입니다, 이렇게는 알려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10여 종이나 되는 전기차량 중에서 이쿼녹스 EV가 빠질 가능성은 낮다고 얘기했죠. 이유는 가격을 포함해서 현실적으로 국내에 가장 잘 맞는 차량 중에 하나가 이쿼녹스 EV이기 때문입니다. 테스트 차량은 올해부터 꾸준하게 포착이 되었죠. 세부 디자인까지 완전히 동일한 모습으로 포착이 되면서 정말 이렇게 나와? 국내 소비자들의 가슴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쉐보레는 발빠르게 trim까지 먼저 확정적으로 공개한 상태죠. 올해 가을에 가장 먼저 출시가 되는 trim은 2RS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의 내용을 보면 가을 그리고 2023년이라고 출시 일정이 적혀 있고요. 아래의 작은 글씨를 보시면 이쿼녹스 EV의 시작 가격은 3만 달러로 국내 가격으로 환산한다면 3천만 원 후반대의 가격이죠. 여기에 전기차 보조금을 포함한다면 기본 trim은 3천만 원 초반대까지도 가능해 보이네요. 하지만 국내 출시되는 차량이 중급 이상의 trim이라서 3천만 원 초반까지는 힘들어 보이고요. 한국지엠이 보조금을 포함해서 3천만 원대에 구성해준다면 신형 트랙스처럼 이쿼녹스 EV도 반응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지난 5월이었어요. 양산차에 한층 더 가까워진 블랙 감성의 이쿼녹스 EV 테스트 차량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그릴을 포함해서 양산형 parts가 적용되었고 누구나 고급 trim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최상위 trim인 3RS 차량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누가 이 차량이 전기차입니다, 이렇게 말해주지 않는다면 크로스오버 패스트백처럼 뚝 떨어지는 측면부 디자인에서 다른 전기차는 볼 수 없었던 스포티함과 동시에 날렵함까지 놓치지 않았네요. 보통 전기차라고 하면 배터리가 바닥 쪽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만으로도 통통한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죠. 하지만 이쿼녹스 EV는 분명히 좀 더 날렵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이 저는 좋네요. 놀라지 마세요.
최신 양산형 테스트 차량의 모습입니다. 중국 공식 데뷔를 앞두고 공개되었습니다. 초기형 차량과는 완성도에 있어서 많이 다른데요. 깔끔하게 도색이 모두 되어 있고 RS 레터링을 포함해서 콘셉트와 완전히 동일한 모습으로 출시가 되네요. 올해 초에 공개된 이미지와 비교해보면 싱크로율은 그냥 99%라고 해도 충분할 것 같고요. 요즘 쉐보레의 디자인 확실히 물이 오른 것 같습니다. 해당 이미지가 고화질 사진은 아니죠. 제조사의 공식 이미지가 공개된다면 아마 놀라게 되겠죠. 전면 범퍼 하단부 쪽은 구멍이 막혀있는 그릴을 볼 수 있고요. 헤드램프는 위쪽에 가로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릴 패턴은 국내 차량 중에서 기아 K8을 보는 것처럼 다이아몬드 패턴이 반복되네요. 후면 범퍼의 디자인도 동일한 패턴을 발견할 수 있고요. 범퍼 하단 쪽에는 방열판 같은 디자인을 더하면서 스포티함을 강조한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디테일한 디자인도 처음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썬루프는 하나처럼 보이지만 중간에 선이 보이죠? 앞과 뒤로 나눠진 two-piece 썬루프가 제공됩니다. 실내에서 본 썬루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사이드 미러의 디자인은 내부의 사각지대를 알려주는 차량 경고 기능이 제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360도 서라운드 카메라도 빠지지 않았네요. High stop 램프 하단에는 카메라가 있고요. 범퍼 쪽에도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아마 서로 다른 역할을 제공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마지막으로 양산형 후면 디자인도 공개되었습니다. 고화질 이미지가 아닌데 디자인 정말 잘 뽑은 것 같네요. 이 각도에서 보면 기존 쉐보레 차량이 아니라 무슨 포르쉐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이번에 최종 양산차까지 확인되면서 처음 공개되었던 콘셉트와 완전히 동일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정도 디자인이라면 여러분들은 지갑을 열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출시 소식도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동으로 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